내림굿이 뭐예요?
내림굿이 뭐예요? 아, 내림굿이라는 것은 어, 설명을 하려면 굉장히 장황하고 길어요. 뭐 절차와 의식과 어떤 부분을 설명하려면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뭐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, 우선은 지금은 짧게 설명만 드릴게요. 자, 내림굿이라는 것은 어, 신을 모셔야 할 자가 어, 신을, 어, 이 신을 몸소 내림을 받는 음, 그런 의식을 내림굿이라고 해요. 어, 이 내림굿에는 어떠한 절차가 가장 중요하냐면, 대개들 보면 어, 뭐 허주굿, 어, 즉 허주굿은 또 다른 말로 몸주굿이라고 해요. 네, 몸주굿, 허주굿, 네, 그리고 본 내림굿이 있고요. 또 소술굿이 있고 그래요. 뭐 도둔굿이라 그러기도 하고 불릴굿이라 그러기도 하고, 어, 그리고 어, 이렇게 세 단계가 내림굿이 있는데, 지금은 대개들 뭐, 어, 앞뒤 단계를 빼, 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양쪽 두 개는 간소화되어 있고요. 내림굿 하나로 싹 한다 그러죠. 능력들이 되게 좋아졌어요, 요새는. 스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, 음, 인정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. 헌데 내림굿이라는 건 말 그대로 신을 받을 자가 허주도 있고, 허주라는 거는 잡, 어, 쉽게 신 중에 어, 신으로 세상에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이용하고, 어, 능력은 있어도 세상 사람들을 못 살게 굴고 자기 원하는 것만 챙기려는 신들을 허주라 그래요. 즉 도를, 길을 들, 어, 터득한 그 신을 허주라고 하거든요. 이 허주와 정신, 즉 바른 신, 사람을 돕고 사람을 배려하고 사람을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는 신을 음, 정신이라고 합니다. 이 신과 구분을 지어주는 게 바로 내림굿이에요. 허주는 구별해서 내보내고 이 바른 신만 모셔서 이 바른 신만을 제자에게 앉아주는, 앉혀주는 거, 이 무당님에게 신법당에 앉혀줘서 불릴 수 있게 해주고, 또 하나 제자는 이 신을 계속 지속적으로 실었다 풀었다 실었다 풀었다 해요. 내림굿 과정에는 제자가 귀신도 자꾸 실어요. 조상도 실렸다 풀렸다 실렸다 풀렸다 하면서 계속 그 단계를 반복을 하면서 바로 요 정신, 이 신만을 내렸다 풀리는 이 감을 익히는 거죠. 그래서 혼자가 되더라도 이, 어, 정확히 이 감각을 익힐 수 있게 해주는 게 내림굿의 가장 큰 목표라고 봐요.
네. 그러면 제자님 혼자서도 신을 모셨다가 또 내 몸에서 풀 수 있는 그런 걸 가르쳐 주는 게 내림굿이에요. 네. 즉 내림굿이라는 건 지금 스님이 막 세세하게 설명을 한다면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. 이건 따로 한번 어, 또 한번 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정확히 말하면 내림굿이란 신으로 불림을 할 수 있는 정신과 신으로 불림을 하면 안 되는 허주와를 가려서 허주는 내보내고 옳은 신을 어, 모셔서 앉혀주고 그 신을 제자가 몸으로 계속 감응을 해서 그 감각을 습득시켜주는 굿이다. 어, 바로 이것이 내림굿입니다. 네, 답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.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네, 댓글로 올려주세요. 네.